아버지요, 이게 구천 원이랍니다. 이 말이 됩니까? 예? 여가요, 경주 사람들만 아는 맛집인데요. 이, 이 구천 원 해갖고 뭐 남겠는겨? 사장님이 정신이 헷가닥 해뿌리십니다. 아버지요, 저 보이소? 저거 갈리는 데만요 하루 종일 걸리는데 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아닌겨? 그래, 맛은 어떠노? 맛이요, 기똥찹니다 아버지요. 한번 보러 한번 갑시다. 예? 홍합도 들었고요, 게도 들었고요, 전복도 들었고요. 이 뭐 갈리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. 이거 다 먹고 나면요, 면발이요 탱글탱글합니다. 이거 보이소? 이, 이 산사발이 두 사발이 막 엄청납니다. 이거도 소문나는 집 아닙니까? 보건소 옆에 이십니다.